베드로가 예수님께 깔로 주님이시면 저더러 오라 하소서. 그랬더니 예수님께서 베드로에게 오라 하셔서 베드로가 물 위를 걸어갑니다. 예수님을 보고 걸어가는데 그만 옆에서 파도와 또 비바람이 높게 치니까 베드로가 그 예수님을 보지 않고 폭풍을 바라보는 순간 그 마음 가운데 두려움이 와서 물속에 빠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 즉시로 손을 내밀어 베드로를 끌어 올리셔서 배로 함께 들어가셨습니다. 마태복음 14장에 나오는 새벽 4시경에 예수님께서 멀리서 걸어오는 것도 보고 제자들이 귀신 들려 소리 지르자 예수님께 나다고 말씀하시고, 그랬더니 바로 주님이시죠. 주님 저더러 오게 하소서. 그래서 베드로가 예수님께서 나가서 물 위를 몇 발짝 걷다가 주위에서 큰 폭풍이 치는 것을 보고 두려움 가운데 빠져서 물속으로 들어가게 됐고, 그러나 예수님께서 즉시 건져 올려서 다시 배 위로 오게 된 사건이 바로 마태복음 14장에 있는 말씀입니다. 우리는 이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의 속성과 사탄의 속성을 알 수 있는 것입니다. 사탄은 우리 마음 가운데 있는 믿음과 신앙과 하나님을 향한 마음을 뺏어가는 아주 나쁜 놈입니다. 그래서 우리 마음 가운데 근심과 걱정과 두려움을 심어놓아서 물 위로 걷던 믿음을 물속으로 빠뜨리게 만드는 놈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어떤 분이시죠? 우리를 잡아서 건지시는 분이 바로 예수님이십니다. 예수님 어떠십니까? 우리에게 복을 주시는 분이시고, 사탄은 어떤 놈입니까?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복을 뺏어가는 나쁜 놈입니다. 요한복음 10장 10절 말씀에 도둑이 오는 것은 죽어 죽이고 멸망시키려거나 내가 양들은 것은 생명을 얻되 더욱 풍성히 얻게 하려 하심이라고 말씀하지 않았습니까? 예수님은 우리에게 건강함을 회복시켜주는 분입니다. 그래 모든 고통, 질병, 우리에게 저주를 우리 주님께서 십자가에 대신 못 박혀 죽으시고 우리의 모든 질병을 갖고 가셨고, 그런데 악한 마귀 사탄은 주님께서 우리에게 회복하신 그런 건강을 다시 뺏어가서 우리에게 암을 만들고 고혈압을 만들고 우리에게 온갖 관절염을 만들고 어깨결림을 만들고 모든 병들을 만드는 놈이 바로 나쁜 사탄 놈입니다. 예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우리에게 기쁨을 주신 분입니다. 그러나 마귀는 어떤 놈입니까? 그 기쁨을 슬픔으로 바뀌어 기쁨을 뺏어가는 놈입니다. 예수님은 어떤 놈입니까? 우리에게 형통함을 주시는 분입니다. 그러나 마귀는 어떤 놈입니까? 우리에게 고통을 주고 아픔을 주고 슬픔을 주고 좌절을 주고 아주 모든 것을 뺏어가는 놈입니다. 그러므로 우리에게 질병이 오는 것은 예수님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에게 질병이 오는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건강을 악한 마귀 사탄이 우리에게서 뺏어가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 기도를 할 때, 아, 주님 저 우리에게 공통을 주십니까? 제 사업이 왜 이렇게 잘 안 됩니까? 제가 왜 이렇게 힘듭니까? 라고 얘기를 하면 안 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축복을 악한 마귀 사탄이 빼앗아 간 것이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을 보고 물 위를 걸어간 베드로의 믿음을 누가 뺏어갔습니까? 예수님이 뺏어간 게 아닙니다. 악한 마귀 사탄이 뺏어갔고 베드로가 물 위를 건너는 기적을 갖고 갔던 평안을 누가 뺏어갔습니까? 악한 마귀 사탄이 뺏어가서 물속으로 빠뜨리게 만든 것이 바로 마귀 사탄, 폭풍을 일으켜서 베드로를 빠지게 한 마귀 사탄이었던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 누굽니까? 물속에 빠져나가는 우리를 건져주시는 분이며 내가 나를 사랑하니 내가 너를 높이라, 내가 내 이름으로 아멘, 내가 너를 높이라고 말씀하셨고 내가 나를 사랑하니 내가 너를 건지리라, 내가 내 이름으로 하니 내가 너를 높이리라고 주님께서 말씀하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도 우리 믿음의 좋은 시간 예수 그리스도 죽은 자를 살리시고 없는 것으로 있는 것처럼 마치지 하나님, 이 누구인지를 우리가 정확히 알아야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 우리에게 생명을 주신 분이고 마귀는 우리 그 생명을 뺏어 사망을 주는 놈이고, 예수님 우리에게 축복을 주시는 분이고 마귀는 그 축복 뺏어가 우리에게 저주를 주는 나쁜 놈이고, 예수님 우리에게 행복을 주시는 분이고 마귀는 그 행복을 뺏어가 우리에게 슬픔을 주는 나쁜 놈이고, 예수님 우리에게 건강을 주신 분이고 마귀는 그 건강을 뺏어가 질병과 고통과 아픔을 주는 놈이니 우리가 예수님의 이름으로 악한 마귀 사탄을 대적해야 그 마귀가 물러가는 것이요, 좀 하나님을 우리에게 대적하면 하나님 우리를 위해 싸우시면 그 누구를 대적하라는 말씀이 있지 않았습니까? 그러므로 우리가 하나님의 마음으로, 하나님의 믿음으로, 하나님의 말씀으로 항상 믿는 자들이 피해주다니 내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고 아픈 곳에 손을 대면 나라고 말씀하셨사오니 예수 이름으로 내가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가진 자, 내가 세상의 모든 것을 이겼다, 내가 다 이루었다라고 주님께서 말씀하셨사오니 하늘로부터 오던 권세를 갖고 하늘로부터 오던 능력을 갖고 우리가 예수 이름으로 명하면 악한 마귀 사탄이 모두 떠나가는 것이요 우리가 물 위를 걷는 기적이 일어날 줄 믿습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이 누구이고 악한 마귀 사탄이 어떤 놈인지를 우리가 잘 알고 그것들을 올바르게 기도해야 될 줄 믿습니다. 네, 오늘 제19호 빈민촌 집수리 3일째 되었죠. 여러분 엊그저께 보면 여기 이제 다 무너져가는 출입문과 창문이 있었는데 저희가 다 이제 해체를 시켰죠. 여기가 새 문과 출입문을 달 예정이고요. 이제 벽들이 다 무너져 갔었는데 저희가 시멘트로 튼튼하게 다시 지금 보충하는 작업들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시멘트로 보충하는 작업들이 다 끝나면 이 천정, 이 지붕 다 무너진 천정 지붕들을 다 해체해서 이제 요 실외 벽면 보충하는 작업들 다시 할 거고요. 요 앞에 보는 벽이 휘어져 가지고 저희가 한 3분의 2 정도를 다시 무너뜨린 다음에 다시 벽돌을 쌓을 예정입니다. 근데 이처럼 악한 마귀 사탄은 우리의 집을 무너뜨리려 하나 예수님은 우리의 집을 세우시는 분, 여호와께서 집을 세우지 않으면 세우는 자의 수고가 헛되며 여호와께서 성을 지키지 아니하시면 파수꾼의 경성함이 헛사하다라고 127편 1편에 어제 나는 말씀을 하지 않았습니까? 그러므로 우리 주님은 우리의 인생을 세우시는 분이고 우리 주님의 나라를 세우시는 분이고 우리가 행복하게 잘 되도록 우리를 형통하게 만드시는 분입니다. 그분이 바로 우리의 하나님이시고 우리의 주님이십니다. 이 주님을 알지 못하는 이방인에게 와서 이들에게까지 주님을 사랑을 베푸시는 분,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속성이요 하나님의 사랑인 줄 알고 그 하나님, 그러니 여러분이 예수님을 알고 하나님을 알고 성령님을 사모하니 자기의 아버지가 누군지 알고 기도하고 아버지 하나님께 찬양하고 경배하는 자들을 얼마나 더 사랑하지 아니하시겠습니까?
그러므로 오늘도 여러분이 모든 것이 잘 되고 모든 것이 형통하며 건강하고 생명을 얻어도 풍성히 얻게 되는 역사가 일어날 줄 믿습니다. 나머지 건축비 450만 원 반드시 채워주셔서 이것이 하나님의 손으로 세운 집임을 이곳에 있는 모든 무슬림들이 알게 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네, 이상 제19호 빈민촌 집수리 현장에서 박만호 선교사가 전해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